자, BMW G바디 5 시리즈고요. 황변? 네, 하여튼 뭐 황변? 이라는 표현 써야 될까요? 그냥 LED가 타버린 거예요. 네, LED 타서 이렇게 색깔이 이상하게 나오는데, 자, 일단 상태 봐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생각보다 안 심한 것 같은데 심한 경우도 있고, 생각보다 심해 보이지만 또 수리가 오히려 편한 경우도 있고, 알 수가 없어요. 뜯어봐야 되고요. 이쪽 조수석 먼저 뜯어보고 그 다음에 운전석도 예방 차원에서 같이 작업을 하시기로 했거든요. 상태부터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상태는 안 좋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크게 데미지를 안 먹은 그런 케이스라고 보면 되겠네요. 지금 보시면 아크릴 부분도 손상이 많지가 않아요. 오히려 LED만 데미지를 좀 먹어서 타버렸는데, 이런 경우는 아크릴을 딱 기본 정도만 가공을 하고 모듈 교환하면 깨끗하게 잘 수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심하지 않죠. 제 거 영상 보면 정말 상태 안 좋은 차들도 있는데 비교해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. 자, 조수석은 아까 보신 대로 아크릴 손상도가 적어서 굉장히 복원이 잘 됐어요. 솔직히 그냥 뭐 이렇게 했다 안 했다 말씀을 안 드리면 구분하기가 많이 어렵지 않을 정도로 색감이나 전체적으로 다 괜찮게 나오는데, 이게 탈거한 김에 운전석 쪽도 아크릴 가공을 하는 게 낫습니다. 약간 그러니까 그 광도가 조금 떨어지긴 하겠지만 결국 이 똑같이 황변이 생길 가능성을 예방할 수 있는 차원에서 훨씬 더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오셨을 때 그냥 같이 작업을 해버리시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뭐 차를 팔려고 당장 그 차 파는 것 때문에 조금 문제 생긴 부분을 해결하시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, 계속 차를 운행하실 거면 오셨을 때 양쪽 다 손을 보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. 운전석도 조금 더 아크릴 부분을 가공해서 모듈은 교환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아크릴 부분 가공해서 이제 앞으로 좀 문제 없이 황변에서 자유로울 수 있도록 작업을 마무리할게요. 자, 이제 운전석까지 저희가 다 보강 작업을 마쳤고요. 이제 뭐 웬만하면 이 동일한 황변 고장으로 신경 쓰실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영상으로는 확인 안 되시겠지만 실제로 보면은 조수석이 조금 살짝 노랗게 보이는데, 이게 이제 그 타들어가면서 조금 깊게 요 아크릴이 데미지를 좀 먹어서 그런데요. 뭐 솔직히 이게 알고 보면 <laughs> 보이고 그냥 모르면은 안 보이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감안하셔야 됩니다. 네. 하여튼 이 5 시리즈 G바디 그 엔젤아이 고장이 엄청 많이 나는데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점검해서 수리해 드리고 있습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